맛있는 요리를 준비하고 있는 여자. 어. 남자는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다음 날 저녁, 빨래를 널고 있는 남자. <목소리가> 어, 어제 있던 여자가 아직까지 있습니다. 그날 밤 남자의 졸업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네가아 응? 이나 자, 신야의 좋아했던 여자있누누알려줘 개취.

うん、コンビニ行ってくる何だよこれあ<ー>何だよもしもし <laughs> 남자를 짝사랑했던 여자였습니다. 쿠미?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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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ねえ今から来れない合コンなんだけどさ今からそう一人足りないんだよねごめんこれからバイトえバイトうんそっかじゃあ仕方ないねごめんまた誘ってうん分かったじゃあレンダムチェッティングを하고있는여자 반화. 맞다 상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끊어 버립니다. 다음 날 버스에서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기오지 않아서 게

今日何してた私は大学だったんだけどあ大学にね組み込んでるのに私は本当に行ってたんだけど,だけど何 고마워. 고마워. 갑자기 선마을준비했다고 하는데 프리젠트. 친구가 죽어있습니다 마워 고마워. 고고고 どこ行くの 失礼しました。 なぁ何してんの